자, 오늘도 왔는데 발바토스가 잔뜩 쌓여 있네요. 물량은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스티커 떨어졌어. 유리건 신제품이고 다 세팅이 끝났네요. 유리건이랑 빌드 스트라이크, 하루, 후쿠오카 하루까지 재고가 깔려 있습니다. 뒤쪽에는 오늘 입고 유니콘 디스트로이 모드하고 사이코자쿠, 퍼건 2.0. 야, 요거는 저 건베 오픈할 때 사고 처음 본 것 같아. 이게 들어왔네? 재고는 몇 개 안 남은 것 같긴 해요. 한 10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물량 이 정도 돼요. 퍼스트는 뭐 더 안쪽에 있나? 하여튼 지금 보이는 수량은 이게 답니다. 쪽에 기존에 판매하던 물건들 있고, 뭐야. 아, 얘 원래 있던 애들이구나. 뭐 깔아놨길래 뭔가 했어요. 원래 있던 신제품들, 수호신들. 쪽에는 박스 애들 있고요. 요요라든가 웨하스, 나노블럭 같은 거 있고요. 이쪽에도 박스풍들 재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옵션 파츠가 모여 있고요. 여기는 이제 판타지 애들, 드래곤나이트 재고가 있네. 생각보다 가격이 비쌌어요. 있고, 여기 건배 안정 역시 수호신 됐죠? 수호신 됐고, 각건담도 수호신이고, 사이코도가 지금도 남아있네. GPC 여기도 있네. 예. GPC랜다. GCP. 많이 남진 않은 것 같아요. 내일 오픈하면 끝나겠다. 자, 가차부스. 자, 이 정도 재고가 있고, 딱히 뭐 땡기는 건 없죠.
이 정도 있고요. 이치방 쿠지입니다. 이치방 쿠지고, 말달인데 이거 드래곤님이 좋아하시겠는데? 그리고 두 개는 내일 신제품이래요. 드래곤볼이랑 뭐 이제 초전자포 뭐 이런 것들인 것 같습니다. 소울신도스 맨날 있는 애들이지 여기도. 저희 로보톤하고, 로보톤이 아닌가? 아, 피규 아트구나. 피규 아트. 피규 아트랑 이제 얘 뭐야, 초합금이네. 초합금. 여기 아야나미 신제품이 있는데 여기 이쁘다. 이거 사야 되나? 네, 괜찮은데? 자, 이쪽에는 크레드 모여있고요. 메가 사이즈 건담 글로스 인젝션, 메가 사이즈 유니콘, 셉소 보이고요. 발바토스 클리어랑 빛의 결정체, GCP 프리덤 풀메카닉스랑 하이네 데스티니 보입니다. 또 들어온 것 같아. 이거 없었는데. 후쿠오카 한정들. 여기까지 점령했구나. 재고가 많은가 봐요. 많을 수밖에 없지. 가격이 비싸니까. 원래 10,000엔짜리였는데 20,000엔이 돼버렸으니. 유니콘 애들. 내러티브 버커랑 뉴건담 버카. 내일 용산에서 뉴건담 버카 메카니컬 클리어 판매하죠. 네, 참전하러 갑니다. 내일은 오픈런을 용산으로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제가 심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좀 앵글이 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손이 좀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네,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다고 두 손 대고 찍으면 너무 튀니까 그렇게는 못하겠고. 자, 판타지 애들. 여기는 리베르 팔라딘이 안 보이네요. 내가 못 본 건가? 리베르 팔라딘이 안 보여. 저 앞쪽에 있나? 아니면 나갔나? 하여튼 안 보여요. 네, 걸프라들 모여있고요. 건배에서 이제 막 가요가 나오네. 어메이징 엑시아. 네, 옵션 파츠고요. 야, 인저 두 줄, 한 줄 쫙 다 있었는데 이제 요거 남았네. 두 줄 남았네. 거의 다 빠졌네요, 인저. 자, 시드. 얘는 어디서 수호신이 돼버렸어. 버스터나 듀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수호신이야, 수호신. 여기 SD 라인입니다. SD는 SD 비비전사를 사세요. 여기 SDEX 라인은 추천을 안 합니다. 자, 빌드 애들과 유니콘 좀 보이고요. 여기도 썬더볼트 애들이 있네요. 재고 널널하네. 자, 지크박스. 자, 윙건담이랑 퍼스트 2.0. 윙건담 뒤로 다 빠졌나 보네. 의외인데? 이쪽은 피규어고요. 네, 라이징 머가리 쫓겨났네, 일로. 23만원, 쿠폰 사용 불가, 포인트 적립 불가. 이야, 이러니 안 팔리지.
자, 포켓몬이고요. 자, 대충 좀 살펴봤고요. 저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죠. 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가볼게요.